자, 몸을 한쪽 측면으로 돌려서 네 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 볼게요. 먼저 종아리 마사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한쪽 정강이를 반대쪽 종아리 위에 포개 놓아줍니다. 이때 위로 포갠 다리가 발목 쪽으로 붙지 않게 오금 가까이에 넣어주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의 중심을 뒤로 가져갈게요. 마시면서 앞으로 네 번 더 움직입니다. 둘, 셋, 엉덩이 무게까지 더해내면서 넷, 힙을 무겁게 바닥으로 가라앉혀 주시고요. 마지막 다섯. 이대로 잠시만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한 손씩 무릎 앞쪽으로 가져와 짚어줍니다. 그리고 몸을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가 다시 네 발 기어가는 자세. 반대쪽 해보도록 할게요. 정강이를 종아리 위에 오금 가까이에 끼워 넣어주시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묵직하게 바닥으로 눌러 놓아줍니다. 마시면서 앞으로, 내쉬면서 둘, 고관절을 접어내면서 셋, 넷, 마지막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으로 유지합니다. 다섯, 넷, 좀 더 무게를 실어볼게요. 셋, 둘, 하나. 한 손씩 무릎 앞쪽으로 가져와 짚어줍니다. 몸 좌우로 열 번 움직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 돌아옵니다. 다음 종아리 스트레칭 갈 거예요. 한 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내줍니다. 다섯 개 발가락을 꺾어두시고 이때 몸이 한쪽으로 기울지 않게 양 엉덩이 매트 가운데에 고정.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뒤로 뻗은 다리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마시면서 중심을 앞으로 가져왔다가 내쉬면서 뒤꿈치 눌러줍니다. 종아리 근육이 스트레칭 돼요. 세 번 더. 셋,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넷, 마지막 다섯. 이제 한 보씩 손을 앞쪽으로 꺼내어 주세요. 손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좀 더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오 초만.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돌아올게요. 어깨 아래 손목 네 발 기어가는 자세 만들어주시고 반대다리 뒤로 멀리 뻗어내줄게요. 발가락을 정확하게 꺾어서 발볼을 바닥에 지지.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의 중심 뒤로. 머리와 뒤꿈치가 앞뒤로 멀어져요. 둘, 까치발 들면서 중심 앞으로. 셋, 넷, 손으로는 바닥을 밀어주고요. 마지막 다섯. 손 한 번씩 앞으로 꺼내 짚어줄게요. 열 개 손가락 쫙 펼쳐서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오 초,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네 발 기어가는 자세에 돌아옵니다. 어깨 아래 손목 정렬 맞춰주시고요. 두 다리를 모아주세요. 발가락 꺾어서 발볼 지지하고 양 무릎을 떼어내면서 엉덩이 하늘 높게 두 발바닥을 도장 찍듯이 바닥에 꾹 눌러주세요. 뒤꿈치가 떨어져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고개는 들리지 않게 바닥으로 툭 떨궈서 다리 사이 볼게요. 손바닥으로는 매트를 밀어내면서 마시면서 두 뒤꿈치를 높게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접을 때 왼쪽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왼쪽 종아리 근육이 스트레치 되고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제는 오른쪽 뒤꿈치를 내려줍니다. 열 번 움직일게요. 하나, 둘, 골반이 한쪽으로 빠지지 않게. 셋, 넷, 다섯. 횟수가 더해질수록 뒤꿈치가 바닥과 가까워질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두 뒤꿈치를 높게 들어주고요. 이제는 양쪽 뒤꿈치를 함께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자세 유지할게요. 엉덩이 높게 하늘 위로. 다섯, 넷, 발 안쪽까지 눌러볼게요. 셋, 둘, 하나.
고개 들어 손 사이 보시고요. 양손 사이로 왼발 성큼 가지고 들어옵니다. 오른발 한 보 앞으로 가져와 짚고 양 발바닥을 모두 바닥에 짚어낸 상태로 복부 힘 주며 상체 세워주세요. 양쪽 골반 그리고 두 발가락이 정면 볼 수 있게 세팅해주세요. 호흡 마시는 숨에 오른쪽 뒤꿈치를 높게 들었다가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마시면서 키 커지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지지하는 다리는 변함이 없어요. 세 번만 더. 셋, 넷, 마지막 다섯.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뒤에 있는 다리 뒤꿈치를 눌러놓고요. 오른 무릎을 살짝 접었다가 다시 한번 펴줍니다. 네 번 더. 둘, 가능하면 두 뒤꿈치가 모두 바닥에 붙어 있을 수 있게. 넷, 마지막 유지할게요. 정수리는 앞으로 길어지고요. 뒤꿈치 더 바닥으로 깊숙이 눌러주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오른발 한 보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제는 발끝을 바깥쪽으로 꺾어서 턴아웃을 시키고요. 양손은 허리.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폴더폰이 접히는 것처럼 고관절을 접어 상체를 기울여주세요. 가슴 열고 허리 잘록하게. 마시면서 상체를 세웠다가 내쉬면서 둘. 지지하는 다리에 허벅지 그리고 종아리 근육이 함께 늘어나요. 세 번만 더. 셋. 허리가 굽지 않도록. 넷. 마지막 다섯. 뒤에 있는 무릎은 살짝 접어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왼쪽 발을 한번 떼어볼게요. 새끼발가락까지. 마시면서 발 내렸다가 둘, 발목을 당겨서 셋, 넷, 조금 더 깊게 스트레치 되는 게 느껴질 거고요. 마지막 한 번. 자세 유지하겠습니다. 가슴 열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발 바닥에 내려놓아 주세요. 발 바꿔갈게요. 두 다리를 앞뒤로 갈라주는데 양 다리 간격을 어깨 너비 두 배 또는 세 배 정도로 넓게 열어주세요. 뒤에 있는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고요. 양손 허리 짚어줍니다. 마시면서 뒤에 있는 다리 까치발 들었다가 바닥으로 깊숙이 눌러주세요. 네 번 더. 둘, 다섯 개 발가락을 꺾어내면서 세 개, 넷, 마지막 다섯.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뒤꿈치 밟아주고 무릎만 살짝 접고 펴줄게요. 둘, 움직임이 굉장히 작아요. 세 개, 넷, 다섯. 유지합니다. 양 발이 모두 바닥에 붙어 있고요. 앞으로 뛰쳐나갈 것처럼 가슴을 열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뒷다리 한 보 앞으로 가져올게요. 발끝 턴아웃 시키고 무릎 약간 접어내면서 고관절 접어 상체 앞으로 기울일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오른 무릎은 최대한 펴줄 거고요. 넷, 마지막 다섯. 정지. 새끼발가락까지 드러내면서 발등을 몸통 쪽으로. 마시면서 발 내렸다가 내쉬면서 둘, 허리 잘록하게 유지. 셋, 넷, 마지막 발등 꺾어내면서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발 바닥에 내려놓아 줍니다. 자, 자리에 앉아볼게요. 자, 오늘 종아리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